무슨 일이죠? 도움이 필요한가요? 할 수 있고 말고요. 네. 좋아요, 좋아. 준비 완료. 준비 완료. 도움이 필요한가요? 할 수 있고 말고요. 네. 준비 완료. 무슨 일이죠? 작업 완료.
좋아요, 좋아.
네. 작업 완료.
무슨
일이죠? 네. 일하자, 일. 도움이 필요한가요? 기꺼이 합조. 도움이 필요한가요? 무슨 일이죠? 작업 완료. 준비 완료. 네. 작업 완료. 준비 완료.
제조할 준비 됐어. 칵테일 한 잔 드릴까?
준비 완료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네. 할 수 있고 말고요. 좋아요, 좋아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네. 기꺼이 합조.
준비 완료. 내 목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 어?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무슨 일이죠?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일하자, 일. 좋아요, 좋아.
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.
재료 다 챙겼어. 재료 다 챙겼어.
작업 완료. 네. 할 수 있고 말고요. 일하자, 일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알았어. 칵테일 한 잔 드릴까?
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작업 완료.
바로 비벼드릴게.
도움이 필요한가요? 기꺼이 합조. 네. 좋아요, 좋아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재료 다 챙겼어.
도움이 필요한가요?
칵테일 한 잔 드릴까? 당장 준비하지.
내 목숨을 호드에.
재료 다 챙겼어. 재촉하지 마. 바로 비벼드릴게. 당장 준비하지.
네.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.
기꺼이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일이죠? 네. 할 수 있고 말이죠. 작업 완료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
도움이 필요한가요? 네. 일하자, 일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뭘 원하십니까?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업그레이드 완료.
내 화끈한 물약을 맛보라고.
응, 소부. 죽일 시간이다.
재료 다 챙겼어.
도움이 필요한가요? 좋아요, 좋아. 무슨 일이죠?
무와
네. 할 수 있고 말고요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재촉하지 마. 칵테일 한 잔 드릴까?
네. 기꺼이 합조. 작업 완료.
재료 다 챙겼어.
도움이 필요한가요? 일하자, 일. 네.
준비 완료.
연구 완료.
무슨 일이죠? 준비 완료. 네.
도끼를 휘두를 시간인가?
무슨 일인가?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알았어.
무슨 일이죠? 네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
내 목숨을 호드에. 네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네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연구 완료.
재촉하지 마.
도움이 필요한가요? 기꺼이 합조. 네. 일하자, 일.
재료 다 챙겼어. 바로 비벼드릴게. 당장 준비하지. 칵테일 한 잔 드릴까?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알았어.
무슨 일이죠?
재료 다 챙겼어. 칵테일 한 잔 드릴까? 바로 비벼드릴게. 고급 피하라고 이 멍청아!
내 목숨을 호드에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재촉하지 마.
작업 완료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알았어.
작업 도움이 완료. 필요한가요?
칵테일 한 잔 드릴까?
네.
재료 다 챙겼어.
업그레이드 완료. 어두운 구렁 속에서 내가 왔노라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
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할 수 있고 말고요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대장님, 녹타. 내 시간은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당장 준비하지. 재료 다 챙겼어. 재료 다 챙겼어. 바로 비벼드릴게. 재촉하지 마.
네. 도움이 필요한가요? 좋아요, 좋아. 무슨 일이죠? 준비 완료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알았어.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멍청한 계획이로다.
당장 준비하지.
어디에?
칵테일 한 잔 드릴까?
따분한 녀석이군.
재료 다 챙겼어.
작업 완료.
무슨
일이죠? 기꺼이 합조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 당장 준비하지. 알았어.
네, 네. 할 수 있고 말고요. 좋아요, 좋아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. 부름에 응하리라. 대지모신이 날 이끄신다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재촉하지 마. 칵테일 한 잔 드릴까?
연구 완료.
서둘러. 터뜨릴 게 천재란 말이야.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작업 완료. 작업 완료.
운명이다. 알겠다.
연구 완료. 한심하군. 따분한 녀석이군.
도움이 필요한가요? 무슨 일이죠?
재료 다 챙겼어. 바로 비벼드릴게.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연구 완료.
보급 피하라고 이 멍청아!
준비가 끝났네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내가 내다본 그대로군.
재료 다 챙겼어. 바로 비벼드릴게.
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.
당장 준비하지. 재촉하지 마. 알았어.
난 대지와 하나다. 나글라다바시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당장 준비하지. 재료 다 챙겼어. 재촉하지 마.
연구 완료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알았어.
영혼이 날 감싼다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 바로 비벼드릴게. 바로 비벼드릴게.
네. 일하자 일. 연구 완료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재촉하지 마.
도움이 필요한가요? 기꺼이 합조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알았어.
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.
재료 다 챙겼어.
근심이라도 있나?
당장 준비하지.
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?
칵테일 한 잔 드릴까?
대지 무신이 날 이끄신다.
재료 다 챙겼어. 바로 비벼드릴게.
무슨 일이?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운명이다.
내 앞에 전율해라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재료 다 챙겼어. 재촉하지 마. 칵테일 한 잔 드릴까? 당장 준비하지. 알았어.
내가 내다본 그대로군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당장 준비하지. 재촉하지 마.
준비가 끝났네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영혼이 날 감싼다.
명령.
난 대지와 하나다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 바로 비벼드릴게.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재료 다 챙겼어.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부름에 응하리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알았어.
연구 완료.
재촉하지 마. 칵테일 한 잔 드릴까?
알았어. 당장 준비하지. 바로 비벼드릴게. 재료 다 챙겼어. 당장 준비하지. 바로 비벼드릴게.
대체 무슨 속셈이냐?
명을 내리게.
재료 다 챙겼어.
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작업 완료.
멍청한 계획이로다.
꿈이 예견한 대로군. 근심이라도 있나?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네. 할 수 있고 말고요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
도움이 필요한가요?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준비 완료. 연구 완료.
알았어. 재촉하지 마.
준비 완료.
선조들께서 나를 굽어 살피시길.
꿈이 예견한 대로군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부름에 응하리.
재료 다 챙겼어.
명을 내리게.
내 앞에 전율해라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 당장 준비하지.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알았어. 바로 비벼드릴게.
이젠 뭘 하지?
작업 완료.
재료 다 챙겼어. 재촉하지 마.
연구 완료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내 화끈한 물약을 맛보라고. 당장 준비하지. 재촉하지 마. 칵테일 한 잔 드릴까?
영혼이 날 감싼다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연구 완료.
선조들께서 나를 굽어 살피시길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
내가 도와주지. 선조들께서 나를 굽어 살피시길.
재료 다 챙겼어.
근심이라도
대체 무슨 속셈이냐? 내가 도와주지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준비가 끝났네.
덤벼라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바로 비벼드릴게.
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?
재료 다 챙겼어. 알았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난 대지와 하나다.
선조들께서 날 굽어 살피시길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
선조들께서 날 굽어 살피시길.
서둘러, 터뜨릴 게 천재란 말이야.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 아, 한심하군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재료 다 챙겼어.
금광이 곧 고갈될 것입니다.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알았어. 칵테일 한 잔 드릴까? 내 화끈한 물약을 맛보라고.
내 앞에 전율해라.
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꿈이 예병한 대로
명령은 준비가 끝났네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대체 무슨 속셈이냐?
네? 무슨 일이죠?
재료 다 챙겼어. 당장 준비하지.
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?
근심이라도 있나?
칵테일 한 잔 드릴까? 재촉하지 마.
부름에 응하리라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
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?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재료 다 챙겼어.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재료 다 챙겼어.
난 대지와 하나다.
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. 바로 비벼드릴게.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 알았어.
영혼이 날 감싸.
뭘 하지?
아군이 공격받고
내 앞에
무슨
있습니다.
전율해라.
좋네. 명령을
내가 도와주지.
난 대지와 하나다.
대체 무슨 속셈이냐?
명을 내리게.
칵테일 한 잔 드릴까? 당장 준비하지. 서둘러. 터뜨릴 게 천재란 말이야.